그러지?
휘청거리고 있지 않나?
완전 위험하다 이 말씀. 내 차례예요. 이를 어쩐담. 드로우. 음, 그러니까
프로페서! 이 뭐야?
마법 발동을 하겠다 이 말씀.
스페셜 허리케인 good. 할버드 캐논이 묘지를 보내줬을 때 묘지에
테크지너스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.
다시 이곳에 나타나라!
Come on! 테크지너스 블레이드 건맨!
빡빡이 다시 이곳에 나타나라! 다 했나?
이게 바로 교본이다 이 말씀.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다 이 말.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이 말씀.
아, 주다이냐고! 엘엘타 히어로 버블맨! 두 장 들어 뭔데? 왜 그러지?
휘청거리고 있지 않나?
아니 진짜 교수잖아! 여기서 욕망의 버블맨을 뽑아? 주다인 줄! 버블맨이 거기서 나오네? 대단해! 리스펙한다.
잘 봐두라고요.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다 이 말씀.
이게 뭐지? 뭔지 모르겠지만 과연 그럴게.
과연 그럴까? 리버스 카드 오픈! 함정 카드 발동!
두 개를 파괴시킨다. 컷. 일반 소환하시지.
가만히 내버려 두세요. 지금 난 갈 곳을 잃은 슬픈 곤돌라.
곤돌라.
서서히 바다에 가라앉고 있는 덧없는 베네치아랍니다.
그런 마음 상태론 절대 내 듀얼을 따라올 수가 없다.
즐거운 듀얼했다고. 크로노스 대 메디시. 욕망의 버블맨은 깜짝 놀랐어요. 아니 거기서 두 장을 들어갈 줄은 상상도 못했다 이 말씀. 십구 레벨.